안녕하세요. 아름숲의 아름입니다. 눈이 어마무시하게 내렸죠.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그래서 낮술하러 갑니다. 들리시나요? 맛있는 소리. 이곳은 서귀포에 위치한 문집이라는 곳인데요. 우연히 알게 돼서 갔는데 유명한 맛집이더라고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고기가 제가 목살도 잘 못 먹는데 엄청 부드럽고요. 육즙이 장난이 아닙니다. 그리고 곁들여져 나오는 음식들도 정갈하고 간이 아주 적당하고요.
어때?
와, 이 하얀 눈을 바라보면서 이 낮술을 즐긴다는 것은, 안녕, 잘 가. 안녕, 한라산. <laughs> 저 정말 기분이 좋은가 봐요. 여러분, 한잔합니다. 또로로로로. 진짜 오랜만에 마셔보는 낮술입니다. <laughs> 짜란! 고기 먹어볼까요? 후후 불어서 왕. <laughs> 진실의 미간입니다. 신났네, 신났어. <laughs> 여러분, 아름숲에서 <laughs> 점점 취해가는 아름을 볼 수 있습니다. 신나 보이죠? 눈이 점점 풀려갑니다. <laughs> 오겹살, 제주 오겹살. 멜젓에. 여러분, 멜젓 뜨거우니까 드실 때 조심해서 드세요. 진짜 여러분 <laughs> 박수 쳐놓고 부끄러워합니다. <laughs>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고기와 따란! 폭탄 계란찜, 김치찌개까지 술이 들어간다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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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음미해 주시고요. 이번엔 뭘 먹나?
제주 흑돼지 김치찌개가 정말 사르르 녹아서 깜짝 놀랐어요. 여러분, 문집이 짱입니다. 컷컷컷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아름숲 안녕.